돈이 어떤 걸 제일 싫어하냐면요, 낮은 파동을 되게 싫어하거든요. 깔끔함을 유지하고 청결을 유지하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의 그 기운 자체가 바뀌어요. 에너지 자체가 바뀌어서 좋은 것이 여러분들에게 끌어당겨져 옵니다. 청소를 한다라는 것 곧 자체가 마음 수행을 하고 있는 거다. 할 수 있는 것부터 실천해 내는 게 수행입니다. 예. 구독, 좋아요, 알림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곧 여러분의 환경이 지저분하다라는 뜻은 여러분의 살기가 많은 거다. 특히 어떤 살기일까요? 분노의 살기, 예. 억울한 살기, 예. 내가 당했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 이런 마음들이 그 아웃풋이에요. 그 아웃풋이 환경으로 나타난 게 이 지금 혼란스러운 카오스적인 이런 상황이거든요. 비단 물리적으로 제가 어, 여러분이 거주하고 있는 그런 환경, 방, 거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지만 좀 더 이렇게 확장을 하면은 여러분의 환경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 여러분의 지금 처해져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것들을 차츰차츰 디테일하게 이렇게 청소를 해 가면 가장 할 수 있는 것부터 우선순위를 정해놓고 청소를 한다면요. 물리적인 청소뿐만이 아니라 가-, 마음을 쓰는 거죠. 거기에 마음을 쓰는 거예요. 내 에너지를 쓰는 거고, 손발이 이용했기 때문에 깨끗해지는 거지만 마음을 쓰면은 여러분이 가장 중요한 핵심 순위를 정해놓고 첫 번째 여기다가 내가 마음을 쓰는 거죠. 할 수 있는 범위에서부터. 거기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범위가 넓어지고 깊어지고 힘이 가해지면, 에너지가 커지면 바운더리가 넓어지겠죠. 그러면 이제 그 에너지가, 청소하는 에너지가, 정화하는 에너지가 커지게 돼서 우주가 정말 잘 운용될 수 있도록 그렇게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깔끔함을 유지하고 청결을 유지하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의 그 기운 자체가 바뀌어요. 에너지 자체가 바뀌어서 좋은 것이 여러분들에게 끌어당겨져 옵니다. 뭐 요즘에 뭐 끌어당김의 법칙, 시크릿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여러분이 깔끔해지고 여러분이 청결해지고 주변이 깨끗해지면 깔끔한 것들이 와요. 해보세요. 진짜 되는지 안 되는지. 깔끔한 기운들이 와요. 뭐 예를 들면은 현관을 갖다가 깔끔하게 청소를 한다거나 거실과 주방, 화장실을 깔끔하게 청소를 한다거나 그러잖아요. 그 상태가 한 달이건 뭐 반년이건 일 년이건 계속 지속이 되잖아요. 뭐가 변해도 변한다니까 진짜. 그런 것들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마치 자석처럼 이렇게 붙어요. 좋은 기운이 붙는다라는 뜻이에요. 늘 항상 주변이 깔끔하고 청결을 유지하고 있고 질서가 잡혀 있고 요런다는 뜻은 그 기운이 같이 자석처럼 딸려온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돈이 어떤 걸 제일 싫어하냐면요, 낮은 파동을 되게 싫어하거든요. 낮은 파동은 뭐가 있을까요? 말 그대로예요. 그냥 지옥 그 자체를 싫어하는 거죠. 돈이라는 것도 우주의 재화입니다. 이 재화는 높은 에너지거든요. 고주파예요. 낮은 저주파가 아니라고요. 햇빛, 물, 공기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늘 뭐 있는 건데 뭐라고 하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거는 되게 높은 차원의 에너지예요. 이 에너지, 상쾌한 공기, 따뜻한 햇빛, 정갈한 물, 이런 물도 굉장히 고주파 에너지거든요. 이 고주파 에너지들은 좋은 곳, 깔끔한 곳, 청결한 곳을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그거는 곧 에너지 상태가 높은 거거든요. 잘 정돈되고 질서가 있고 사랑이 넘치는 곳, 이거는 높은 에너지 차원의 그 에너지들이잖아요. 그 환경에 머무를 수 있는 에너지 중에 하나가 돈의 에너지예요. 우주의 재화. 여러분들도 깔끔한 식당 좋아하잖아요. 그렇죠? 당연한 거예요. 당연히 그 깔끔한 곳에 가면 여러분들도 뭔가 치유받는 느낌도 나고 그 깔끔함을, 깔끔함을 유지하는 주인장을 만나보세요. 예. 주인을 딱 보면은 이미지가 깔끔하단 말이에요. 깔끔한 곳에는 당연히 깔끔한 주인이 있어요. 그, 그 사람이랑 얘기를 한다거나 얘기를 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그냥 가만히 있기만 해도 이때 중요한 현상이 일어나는데 그때 상호작용이 일어나요. 마음속에서. 공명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그런 공명작용이 일어나요. 만약에 여러분이요, 이건 좀 약간 꼼수인데 여러분이 되게 힘들고 지쳐 있어요. 힘들고 지쳐 있으면요, 어디를 가는 게 제일 좋냐면요, 깔끔한 곳에 가십시오. 깔끔한 곳을 청결을 잘 유지하고 있는 매장과 그런 곳을 찾아가세요. 거기 가셔서 그런 깔끔한 기운에 샤워를 하고 오는 거죠. 그 기운의 샤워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의 마음과 그쪽 마음에 공명이 일으켜져서 뭔가 에너지가 이렇게 교류가 돼요. 교류가 되면서 치유받는 느낌, 뭔가 사랑받는 느낌, 그런 것들을 경험할 수가 있답니다. 곧 장소가 그런 에너지를 주는 거죠. 그 장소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주인장의 엄청난 에너지가 거기에 그 공간 안에 투여가 됐겠죠. 왜냐하면 청결을 유지해야만 하니까. 그 청결을 유지한다라는 것은 에너지를 쏟, 쏟아야 되는 거고, 그 에너지 자체가 사랑의 에너지죠. 예. 내가 청소를 하겠어, 내가 깔끔함을 유지하겠어 라고 한다는 뜻은 성격상으로도 뭐 깔끔, 나는 깔끔한 게 좋아 라고 얘기하겠지만 그 뒤에 속마음은 뭐냐면요, 사랑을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고 있는 겁니다. 우주에게 사랑을 나눠주고 있는 거죠. 곧 자비의 마음이죠. 그 자비의 마음이 뭡니까? 감마파. 감마파로 인해서 높은 에너지를 갖다가 쓰는 거예요. 베푸는 거죠. 베풀기 때문에 에너지는요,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게 되어 있거든요. 낮은 곳으로 흐르게 되어 있으면은 그냥 이게 내리사랑이에요. 그냥 사랑을 그냥 받는다라고 느낍니다, 사람은. 그래서 주변 사람이랑 이게 상호 교환을 하게, 하기 때문에 마음이 공명작용을 일으켜서 여러분의 마음이 편안함과 청량감, 사랑받는 느낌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래된 그런 마음 수행터라든가 오래된 사찰이라든가 또 기도를 많이 하는 그런 어, 교회라든가 성당 같은 데 이렇게 가서 가만히 눈만 가-, 감아도 마음이 편안해짐을 느낄 수 있는 거는 바로 그 공간이 주는 청결함과 그 기운이죠. 그 에너지. 그 에너지를 여러분이 섭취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깨끗함을 유지하는 공간을 갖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게 여러분의 마음과 바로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바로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곧 여러분이 살고 있는 우주랑도 바로 연결이 되어 있는 거죠. 하나만 연결이 되어 있어도 전체를 연결하고 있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그 청소한다라는 것만으로도요, 여러분의 몸을 깨끗하게 닦고 여러분이 머무르고 있는 그 공간을 닦는다는 거는 이건 수행이죠. 바로 수행이에요, 이거는. 이 수행의 밑거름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아까도 앞전에 말씀드렸죠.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의 무의식 속에 때를 정화해 주지는 않습니다. 겉에 있는 것만이라도 먼저 초보적인 단계에서 여러분이 청소만이라도 깔끔하게 한다라는 것 자체가 여러분의 마음이죠, 마음. 마음을 내가 닦겠다, 마음을 내가 정화를 하겠다라는 의지거든요. 그게 다예요. <laughs> 솔직히 얘기하면. 그 의지가 다예요. 그 발심하는 것 자체가 다예요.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그냥 어떠한 편협된 마음에 의해서 내가 저거를 가져야겠어, 그거를 가지면은 내가 어, 사랑받을 수 있어, 어, 뭐 이런 그런 탐욕에 의해서 뭔가를 하잖아요. 아, 이거는 그냥 미봉책에 불과한 거고 그냥 방편이죠. 이거는 그냥 임시 땜빵인 거죠.
그거보다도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마음이죠, 마음. 왜 태어나는지 알 수 없고 이 상황에 왜 놓여져 있는지는 알 수는 없으나, 그렇지만 그래도 한번 내 마음을 평화롭게 하기 위해서 내 몸을 한번 깔끔하게 해보고 내가 있는 곳을 한번 치워보자, 청소 한번 해보자. 예. 그런 마음을 먹었을 때부터 이미 마음 수행에 이미 인발브가 된 거예요. 이미 포함되어 있는 거고 이미 수행 중에 계십니다. 청소를 한다라는 것 자체가, 그것 자체가 이미 마음 수행을 하고 있는 거다. 뭐 혹자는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야, 원효대사는 동굴에서 썩은 물만 먹고서도 깨달았다고 한다는데 굳이 내가 청소가 왜 필요가 하냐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어요. 그렇지만 원효대사도 지금 시대에 태어났다면 스마트폰 갖고 그다음에 이렇게 정보가 넘쳐나는 곳에서 이렇게 복잡한 현대 사회에서 살아간다면 동굴도 요즘엔 들어갈 수도 없잖아요. 뭐 제한구역 뭐 이런 식으로 묶여갖고 들어갈 수도 없답니다. 썩은 물이 있을 수가 없겠죠. 예. 여하튼 현대사회에서는 그거에 걸맞게 이 치유할 수 있는 방법은 또 다르겠죠. 지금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마음 정화를 할 수 있는 제일 쉬운 방법은 청소하는 거예요. 그렇게 청소하면 자연스럽게 달라지게 되고 그 마음을 먹게 됨과 동시에 모든 뭐, 마음을 먹는다라는 것, 발심한다라는 것 자체가 이미 커다란 소용돌이를 예고하고 있는 거고, 이미 그것 자체가 시공을 초월한 생각이잖아요. 거기에 이미 다 구족되어 있어요. 거기에 이미 다 녹아져 있기 때문에 바로 여러분이 지금 그 자리에서 있는 그 자리에서 청소를 깔끔하게 하고, 그리고 그거를 늘 매일 유지하세요. 매일 유지함과 동시에 먹어야 되는 건 어떤 마음이냐면, 내 마음은, 여러분의 마음은 지금 이 순간에 청소하고 있는 이 순간에도 정화되고 있다. 깔끔하게 청소되고 있다라고 믿으십시오. 그렇게 되면은 몸이 준비가 될 것이고 마음이 준비가 될 것이고 드디어 깨달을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미리 준비가 돼야 돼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뭐 이것저것 다 뭐 듣고서 그렇게 하면 된다더라, 요렇게 하면 된다더라 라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있는 여러분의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 예. 내가 이거를 바꿔내겠다. 내가 꼭 깨닫고 말겠다. 나는 사랑받고 싶다 라고 하는 그 마음을 인정하십시오. 먼저 수용하고 할 수 있는 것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죠. 무엇이 중요하냐. 발밑을 다지, 다지세요. 발밑을 다지면서 할 수 있는 것부터 실천해 내는 게 수행입니다. 예. 자, 오늘은 청소라는 주제로 얘기를 해봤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